안녕하세요. 인문철학자 윤조입니다. 인사드립니다. 핫 이슈 통변 시간. 오늘은 구십육 세에 첫 시집을 낸 이후에 초유의 베스트셀러 작가, 처음에 백육십만 부를 팔고 지금까지 삼백만 부가 넘게 팔린 일본인 작가님의 사주를 놓고 핫이슈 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운명을 타고났길래 이렇게 이렇게 구십육 세에 첫 시집을 내고 백 세에 최고의 최고의 작가가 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백 세 시대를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오늘 제 주제는요, 오래 살수록, 정말 오래 살수록 빛을 보는 사주. 이 사주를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우리가 정말 백 세 시대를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정말 오래 잘 살아야 하는 이유를 찾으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지금부터 그러면 시바타 도요님의 사주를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바타 도요님의 사주는 이러합니다. 임진일주. 저는 시바타 도요님을 임진일주로 놓고 보았습니다. 천구백십일 년에 태어나셨는데요. 그 시대에는 메이지 유신 이후에 음력과 양력 중에 음력을 쓰던 일본인들이 갑자기 모두 다 양력으로 바꾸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뼈대 있는 가문들은 아직도 그 전통이라는 걸 지키느라고 음력을 쓰고 있는 집도 아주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천구백 년 이후에는 대부분 양력으로 넘어와서 일본인들은 현재 모두 다 양력을 씁니다. 우리는 아직도 음력을 쓰고 있는데 일본인들은 그 당시에 천구백십 년대만 해도 거의, 거의 이제 양력으로 바꾼 상태라고 합니다. 하지만 시바타 도요님의 사주를 놓고 볼 때 양력과 음력 사주 중에 양력은 정화일주를 살게 되고 음력은 이 임진일주를 살게 되는데 필시, 필시 바로 임진일주였겠구나 저는 확신을 할 수 있었습니다. 사주학자들은요, 시간을 모르는 경우에도 시간을 추명해서 볼 수 있고, 일자, 일자가 저는요, 뭐 육십이 년 뭐 유월에 태어났는데 음력인지 양력인지 몰라요 할 때 관상을 보고 그 사주를 마치게 됩니다. 음, 그런 장점이 있어요. 자, 시바타 도요님의 사주를 한번 지금 볼게요. 신해년 을미월 임진일 갑진시로 놓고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분이 살아온 인생을 놓고 보할 때, 보았을 때 관살혼잡이라고 하는 사주와 관살혼잡, 두 번째 상관 경관이라는 사주를 놓고 제가 천착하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는 삼 번 사주에 화, 화오행이 없는 그런 사주를 갖게 된 것입니다. 음, 요게 펜으로. 자, 사주에 화오행이 없는 그런 사주를 놓고 평생 어려움 속에서 그 어려움을 이겨낸 사주로 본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 본인의 사주를 딱 열어봤을 때, 어, 내 사주는 화오행이 없어요. 금오행이 없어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누구나 인생의 대운에는 반드시 그런 대운을, 좋은 대운을 한 번은 맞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게 나에겐 어떤 대운이 몇십 대의 좋은 대운이 왔을까 찾아보는 것이 정말 중요하게 됩니다. 그러면 시바타 도요의 같은 경우는 이분은요, 태어날 때 굉장히 좋은 집안에, 명문가의 집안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부유하게 태어난 이 사주가 어땠나 볼게요. 영 세부터 육 세까지 을미대운을 살게 됩니다. 잘 타고난 집안이었고 정관의 집안에서 태어나게 된 것입니다. 대운으로 볼 때도 그렇고 이 사주의 전체에서 봤을 때도 연운에서 이미 정인의 대운을 갖게 된 것입니다. 정인과 정관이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아주 중요한 별성을 갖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월지에 천간이 상관을 갖게 된 것, 요게 맹점입니다. 정인과 정관이라고 하는 좋은 별성에 반하는 상관이 천간에 떠 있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육 세 대운에 병신대운을 살게 되고 십 대에 부모님의 어, 사업이 부도가 나게 된다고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쫄딱 망하는 집안이 되는 경우, 이런 경우도 바로 이런 경우인데 편인의 별성이 움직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 편인의 대운이 이렇게 움직였을 때 신자진 수극을 이루는 요 시기에 아마도 부모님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을 맞게 됩니다. 그리고 십육 세 대운도 역시 약한 임수가 너무나 정임합목을 이루면서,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정임합을 이룰 때 요 시기에, 요 시기에는요, 음, 자기 자신이 굉장히 약한 임수가 정의맘을 이루면서 자기 자신이 어디 갔는지 자기 자신도 모르는 그런 시기를 살게 됩니다. 그래서 십육 세 대운에는 자기의 삶이 없어지는 거예요. 합의되어서 되게 좋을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떤 사주는 합의돼서 자기 자신을 강화시켜주는 좋은 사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같은 경우는 약한 임수가 정의맙을 이루면서 또 자기 자신을 훅 뺏겨서 자기 자신은 어디로 갔는지 모르는 그런 시기를 살게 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십육 세까지, 자, 무술대운이 올 때까지, 음, 이십 대 초반까지도 이분은 누구에게도 나 싫어요, 안 돼요 이런 말을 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냥 사느라고 살기 바빴을 것입니다. 참 안타까웠을 것이고, 부모님이 사업부도로 망한 다음에 더부살이에 가서도 정말 시키는 대로 순종적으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을 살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이십 대 초반에 그렇게 누군가 시키는, 남이 시키는 결혼을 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십육 세의 무술대운을 딱 맞으면서 이분은 관살 혼잡이 가중되었고 관살 혼잡의 그 시기에 이혼을 하게 됐을 것입니다. 실제로도 아기 하나를 낳고 이혼을 했다고 하는 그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런 어려운 시간 속에서 관, 자, 되게 또 중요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관살 혼잡 사주가 혼잡되어서 남자를 많이 만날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굉장히 바르게 사는 그런 사주를 갖게 됩니다. 왜? 정관의 월지를 가졌으니까. 이분은 원래 바르고 정확하고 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일지를 한번 보면요. 그러나 일지가 임진일주입니다. 편관의 일주를 가졌기 때문에 편관 일주를 통해서 이분은 남편의 애로사항, 남편을 만날 때마다 착하고 좋은 남편보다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굉장히 포악스러운, 또 좀 자기 주관이 너무 강한 그런 남편을 만나게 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임진일주들이 많이 그러합니다. 그러면 편관의 일주를 가졌기 때문에 남편은 강한 남자를 만나야 되는데 여기서 신의 한 수가 있었습니다. 신의 한 수, 남편이 요리사라고 하는 직업을 두 번째 남편이 갖게 됩니다. 요리사는 무엇을 들고 살게 되죠? 음, 칼 들고 이렇게 살게 됩니다.
자, 칼든 남편, 무사가 아니고 다행히 임진일주의 남편으로 요리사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남편과 살았다면, 그렇다면 이 무사도 칼 들었고 요리사도 칼을 들었는데 이 요리사의 칼을 든 이 남편을 만났기 때문에 액땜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주에는 액땜을 하는 경우도 되게 많은데요. 여러분들 편관일주를 가진 일주를 가진 분이라면 한번 심사숙고 본인의 사주를 점검해보고 어떤 남편을 만나면 좋을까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게 참 좋겠습니다. 조언 드립니다. 자, 그렇게 해서 삼십삼 세에 결혼을 했는데 제가 볼 땐 이분은 또 이십 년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한때 남편과 함께 부자였던 시간을 가졌던 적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큰 부자는 아니었고요. 사십육 세 경자대운에 굉장히 안정된 삶을 살 수 있었던 그 시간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진합수의 요 시기에 아, 나 이제 좀 살만하다. 금생수를 받았으니 아, 나는 이제 내 주관을 가졌다 라고 생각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자, 이십 대까지, 삼십 대까지도 남이 시키는 일만 할 수밖에 없었고 굉장히 간이 요만했을 것입니다. 너무 안타깝죠. 저도 그런 시간을 겪어본 적이 있습니다. 간이 콩알만한 그런 시간을 살다가 사십육 세에 나 살아볼 거야, 나도 할 수 있어, 이런 시간을 갖고 아마도 남편과 함께 사업을 하지 않았을까, 그런 시간을 보내고 났는데 또다시 고난이 찾아왔을 것입니다. 언제? 신축대운에. 축미충으로 정관이 깨지고 축진파로 편관이 깨질 때, 이럴 때는 남편이 어디 갔지? 아마도, 아마도 남편의 사주까지도 나빴다면 남편이 병원에 있거나 남편이 또 다른 지방에 가 있거나 이런 시간을 가졌을 것입니다. 이 사주의 가장 큰 맹점이 그렇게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내 남편이 내 남편이 아니고 관살혼잡에 또 상관경관의 위화백단, 위화백단이라는 단어입니다. 자, 옛날 우리 선조들의 명리학자들이 하셨던 말씀입니다. 상관경관을 가진 사람들은 위화백단을 살더라. 백 가지 안 좋은 일을 다 겪어야만 그것이, 그것이 바로 상관경관 사주더라. 그런, 어, 통계학적인 이야기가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데 한번 그래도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구십삼 세에 아드님의 조언으로 시창작을 하셨다고 합니다. 엄마가 참 낭만적인 성격을 알아보신 것이죠. 그럴 때 음, 구십 대에 돼서야나 시창작을 공부했고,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잊지 마십시오. 이분이 구십육 세 대운에 을사대운을 맞습니다. 자, 십 대에 가졌던 병신대운, 그때의 대운만큼이나 좋은 을사대운을 맞게 됩니다. 뭐 때문일까요? 사화의 특성입니다. 사화가 가진 이 사화의 특성 때문에 오, 좋은, 좋은 대운을 맞게 된 것입니다. 을목이 다시 남편은 보냈죠. 남편은 저 세상으로 보냈지만 을목이 자, 수생목에 나의 재능을 발휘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된 것이고, 목생화로, 수생목, 목생화로 자신을 더 펼치는 그런 시간을 가진 것입니다. 박수 쳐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온 것만으로도 시바타 도요님은 인생 성공한 것인데 이 시기에, 이 시기에 이렇게 좋은 대운을 맞았으니 얼마나 축복입니까? 그래서 첫 시집을 구십육 세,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 따지면 구십칠 세가 되겠습니다. 그때 첫 시집을 냈는데 갑자기 우리나라 조선일보 같은 시집이에요. 그러니까 저 일본에 따지면 그 요미우리 신문 같은 거죠. 그 신문사에 투고를 했을 뿐인데 이 시집 너무 좋아요. 우리 출판합시다. 그랬는데 그때 아드님의 출판 권유를 받았는데 어떤 것으로 출판을 했냐면요. 이분이 한 푼 한 푼 모아두었던 장례식비. 내 아들에게 난 더 이상 짐을 지우고 싶지 않아. 장례식비만큼은 내가 마련해야지 하고 한 푼 한 푼 모아서 통장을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드님이 엄마 장례식장 내가 책임질게. 이 돈으로 엄마의 첫 시집을 한번 내봐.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이런 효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시집이 출간되었는데 그게 백육십만 부가 팔려버린 것입니다. 엄청난 엄청난 초유의 베스트셀러가 된 것입니다. 지금은 백육십만 부를 넘어서 삼백이십만 부를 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돌아가신 시점까지도 이렇게 최고의 작가가 될 수 있었던 시바타 도요는 여기 한번 더 볼게요. 그래서 백육 세도 살았으면 얼마나 돌아, 감사했을까요? 딱 백육 세가 되는 이 시점에 화의 기운, 극강한 화의 기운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은 견디지 못하고 사망을 하시게 됐습니다.
여러분, 딱 불과 한 오 년의 축복을 누리신 이 사주입니다. 너무나 안타깝죠. 너무나 안타까운데, 음, 이렇게 구십육 세에 화대운을 만나지 못했다면 평생 한 번도 빛을 보지 못하고 살았을 이 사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두 손 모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사주를 점검해 보면요, 누군가는 정말 구십 세에 백 세에 정말 좋은 대운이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 연예인분들도 갑자기 어떤 시간을 견디지 못하고 딱 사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어떤 연예인이, 자살한 연예인이 상담을 왔을 때 요 시기만, 요 시기만 넘기면 다, 여러분은 큰 대운을 맞게 됩니다. 정말 중요한 대운을 맞게 됩니다. 딱 그러니까 그 시대에 그때 그분은 삼십삼 세였어요. 삼십삼 세만 넘겨주십시오. 육십 대 대운이 옵니다. 그렇게 말씀해 드렸는데 너무나 안타깝게도 삼십이 세 말에, 그것도 십이월에 자살을 하는 경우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때부터 이분은 더 유명해졌습니다. 지금도 이름만 대면 알만한 연예인이 그 이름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건 말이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딱 그 시기만 넘기면 여러분들은 인생의 화양연화를 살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신다면, 그렇다면 반드시 여러분들의 좋은 대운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누군가는 구십 세에도 이렇게 최고의 반열에 오르는 작가가 될 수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십시오. 저의 대운도 팔십 살에 굉장히 큰 작가가 돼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 있을 것이고요. 아마 교과서에 남는 강재현 시인으로 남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의 대운으로 여러분들에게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작가 강재현이었습니다.